안녕하십니까. 소망의 샘입니다. 여름의 한 일 중에 하나는 가지치기였습니다. 처음에는 나무의 밖을 보니 푸르고 건강한 게 좋아 보였습니다. 그러나 밖의 잎들을 들치고 안을 들여다보니 놀랍게도 죽은 가지들이 많았고 남은 것들도 신통하지 못했습니다. 이들은 서로서로 죽도록 경쟁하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많은 가지들이 있습니다. 많은 일거리들과 의견들이 우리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리들을 듣고 따라한다면 우리는 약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빛에서 우리의 활동들을 살펴볼 수 있도록 거리를 둘 필요가 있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라. 로마서 12장 2절입니다. 주위의 사람들과 당신의 사랑을 나누고 싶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